어,
Happy birthday.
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
My friend.
엄마 아빠도 이도진이의 생일.
생일 축하해요. 우리 모두 건강해요, 올해.
어 연기가 난다.
하트. 도진이도
하트.
사랑해요.
사랑해요. 오빠, 근데 조금 먹겠다. 엄마 잠깐만.
응. 아, 잠깐만요. 어떻게 하려고?
자 엄마.
아, 엄마가 이거 잡고 이제 어떻게 할 건데요?
이제 먹어야죠. 이거 먹지 마.
응, 응. 내가 뺐어.
네가 뺐어? 엄마 가줄까? 응.
맛있어.
잠깐만.
응.
이따가 다시 먹을 거야.
칼로 썰어줄게. 내려놔.
잠깐만.
도진아, 도진이가 만든 거.
내가 이걸 뗄게.
테이프야.
응. 엄마가 할게.
내가 할게.
망가질 것 같은데?
아 테이프가 붙여있어도 그러네.
마찬가지. 여기 엄마. 아 진짜. 아 하지 마.
엄마가 할게. 빵꾸 날 것 같아.
머리가 조롱. 이거는 내가 할래.
어, 도희가 해봐. 시작.
짜라라라랑. 엄마 이제 이렇게 해서 같이 먹는 거야. 왜냐 이렇게 딱 자르면 안 되잖아.
왜 칼로 잘라야지 이제.
아 싫어.
하나 먹으라고 해 도희.
아니 통째로.
하나씩 먹어봐.
잠깐만.
응?
나 하나만.
왜? 아, 싸우지 말. 하나씩.
너 그만.
하나씩.
어,
응. 도희야, 엄마 봐봐. 맛있어? 응. 오빠가 만든 거야.
하하.
메리 크리스마스 해봐. 어? 도희야. 메리 크리스마스 해봐.
근데 자 여기. 누구 젓가락, 누구 젓가락.
음.
토핑은 오빠가 만들니까.
하나씩.
여보야 이거는 뭐야?
헬.
응?
체리? 체리 먹어야 돼.
자, 너 이거 먹어.
이거는 뭐야?
도진이도.
아니, 애매해.
응.
아야. 라면 먹어야지. 음, 맛있다.
음, 맛있다.
맛있어? 많이 먹어.
체리가 더 맛있다.
응, 많이 먹어.
응. 라면도 맛있어.
응.
딸기, 딸기 못 먹어요.
응, 너도 먹어.
뭐야?
뭐야? 그거 다 먹으려고 빵?
빵돌아, 엄마 봐봐. 맛있어? 많이 먹어.
응.